안녕하십니까. 중 일, 이, 삼, 사 약대동 신중동 지역의 어, 시의원 후보 양정숙입니다. 오늘 하루도 열심히 뛰었습니다. 테스트 중입니다. 어, 라이브 방송을 하기 위해서 지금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양정숙입니다. 아, 오전 일곱 시 신중동역을 기점으로 해서 종일 어, 열심히 뛰었습니다. 거리에서, 골목에서, 공원에서 음, 젊은 분, 어르신, 어머님, 아버님 많은 분들을 만났습니다. 많은 응원도 해주셨고 때로는 질책도 하셨고 격려도 해주셨습니다. 눈물나게 격려해 주신 분도 계셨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벅찹니다. 가슴이 뜨겁습니다. 이 한 분 한 분의 염원을 담아서 앞으로 남은 십오 일 동안 최선을 다해서 뛰겠습니다. 제 삶의 일부분 중 후회 없이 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중 일, 이, 삼, 사 약대동 신중동 시의원 후보 양정숙입니다. 오늘 참 즐거운 시간들도 많았습니다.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하루를 마감하면서 뒤돌아보면 음, 행복한 얼굴들이 떠오르고요. 미소가 떠오릅니다. 잘하라는 격려도 떠오릅니다. 길에서 가끔 명함을 받으시면서 수고하라고 힘내라고 하시면 다시 그분 뒤를 돌아보게 됩니다. 가서 안아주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분 한 분들의 염원을 모아서 제가 끝까지 완주할 수 있고 완주를 통해 좋은 성적 받고 싶습니다. 저를 길에서 만나시면 화이팅! 힘내라 양정숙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 지금 뒤에 벽을 보시면 멋진, 음, 포토존을 만들었습니다. 좋은 제안이 있거나 저한테, 저에게 힘을 실어주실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사무실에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 저쪽에 사진 한 장 한 장 매일매일 만났던 분들을 다 진열해놨습니다. 나머지 공간들도 시민들의 격려와 모습으로 다 바꿀 것입니다. 이 전체가 다 바뀌는 날 저희 좋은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선거란 처음이라 <laughs> 많이 어색하고 힘듭니다. 두서없지만 테스트니 예쁘게 봐주시고요. 음, 제가 사람이 아닌 <laughs> 이 모니터를 놓고 얘기한다는 게 아직도 많이 낯, 낯설, 낯설고 힘듭니다. 하지만 점점, 점점 시간이 갈수록 익숙해지지 않을까요? 하루하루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내일은 또 어떤 분들을 만날까 잠자기 전도 기대가 돼봅니다. 아, 어렵고 힘든 분도 계시지만 행복하고 즐거운 삶을 사시는 분들도 많아요. 자, 오늘은 지금 화면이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제 목소리가 또 어떻게 전달되는지 제가 궁금하기도 합니다. 제가 지금 말하는 거를 보면 약간 제 지금 말하는 거하고 스트리밍 시간이 몇 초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자, 양정숙. 저는 지금 신중동 지역의, 어, 시의원 후보로, 어, 지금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지역은 총, 어, 다섯 명의 후보가 있습니다.
다섯 명의 후보 중 저는 일 나번입니다. 일은 저희 민주당의 대표 번호입니다. 나는 가번과 나번이 있다는 거겠죠. 나번이 있으면 나번 앞에 가번이 있습니다. 민주당 후보 가나 두 사람이 있습니다. 가번은 나번보다 많이 유리하겠죠. 번호가 앞쪽에 있으니까. 저는 어, 가번에 한 열 배쯤 열심히 뛰어야지 시민들이 가번을 인식할 것 같습니다. 음. 어, 가번과 나번 중에 어느 분을 선택하실 건가? 저 나번을 선택해 주십시오. 민주당 후보는 가번과 나번이 있습니다. 가번은 보통 대부분 다 나번 양정숙, 이래다 양정숙을 꼭 선택해 주십시오. 나번은 힘듭니다. 가번보다 훨씬 힘듭니다. 보통 시민들은 일의 가를 선택하게 됩니다. 대부분은 그렇죠. 나번이 왜 있는지도 모릅니다. 시민 여러분, 저 나번 절실합니다. 나번을 선택해 주시면 부천시 신중동이 달라집니다. 지역 구석구석을 발로 뛰고 몸소 다니겠습니다. 제 한 걸음 한 걸음이 시민의 행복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를 꼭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시민 여러분, 저 양정숙은 절실합니다. 저 할, 부탁드립니다. 이래다 양정숙입니다. 가번을 지나서 나번입니다. 나번을 꼭 찍어주셔야 됩니다. 양, 양정숙은 어, 나는 부천을 위해서 일하겠습니다. 저 양정숙은 부천 한 분 한 분의 이야기를 소중히 듣겠습니다. 제가 오늘 전철역을 지나면서 전철역에서 인사드리고 다음 길주로를 걸으면서 공원을 지나서 아파트 사이길을 다니며 정말 절실했습니다. 한 분 한 분에게 저를 알리는 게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시민 여러분, 저 양정숙이 일할 수 있도록 꼭 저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를 선택해 주셔야지 저를, 제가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저 잠시 물 좀 마시고 오겠습니다.
음, 오늘, 어, 길에서 만난 여러분들 중에, 어, 한 십오 년 전에, 어, 교통사고로, 어, 장애를 입으신 분을 만나게 되었어요. 저하고는 한 살 차이 나서 오늘 많은 얘기 끝에 친구하기로 했고, 어, 저를 지지해 주기로 했습니다. 좀 안타까웠지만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계셔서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보기 좋았습니다. 그리고 아주 잘생기셨어요. 항상 지금 보면 미소가 떠오릅니다. <laughs> 그분 손에 있던 아름다운 반지도 떠오르고요. 그 다음에 저 멀리서 사진을 찍어주는 어떤 분이 계셨는데요. 차츰차츰 다가오면서 보니까 제가 아시는 분이더라고요. 우연히 길에서 멋진 샷을 잡아주시는, 어, 지인분들, 지인분들에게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우연히 만난 지인들은 더욱더 반갑더라고요. 아주 반가웠어요. 그러면서 화이팅도 외쳐주고 주변의 사람, 주변의 그 시민들과 같이 연호도 해주시고 정말 즐거웠습니다. 그리고 또 공원에서 만난 할머니들 삼삼오오 만나셔서, 어, 아픈 얘기, 거의 어머니들이 하시는 얘기가 어깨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아픈 얘기를 하세요. 근데 아픈 얘기를 들어주는 것만 해도 그분들은 위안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분들 얘기 들으면서 저희 엄마도 생각났어요. 항상, 어, 어르신들 만나게 되면 저희 엄마하고 나이를 비교하게 돼요. 그러면 저희 엄마보다, 어머니보다 젊으신 분, 그러니까 건강하신 분도 계시면 건강하신 분은 부럽고 또 엄마보다 더 불편하신 분들이 있으면 또 안타깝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놀이터에서, 어, 또 엄마들을 만나게 됐어요. 엄마 이제 학교, 그러니까 초, 초중학, 초등학교 엄마들을 만나게 되었는데 어린이 놀이터에서겠죠? 어린이 놀이터에서 초등학교 엄마들을 만나게 됐는데, 어, 놀이터를 새로 잘 단장을 했지만 그래도 부족한 부분이 있다고 또 말씀을 해주셨어요. 저희는 처음에 설계할 때 많은 고민을 하고 했는데 그것 또한, 어, 사용자 입장에서 보면 또 불편하고 또 모자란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런 부분은, 어, 조금 더 보완하고 또 챙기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아이들이 이제 특히 중동 신도시가 워낙 이제 삼십 년 정도 되다 보니까 지금 새로 신설되는 그 신도시들에 비해서 어, 아이들의 그 놀이나 다른 인프라가 좀 적은, 적은 게 사실이죠. 지금 새로 짓는 데는 뭐 커뮤니티 시설도 많고 운동시설, 여가시설이 다 갖춰져 있는데 어, 중동은 벌써 삼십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조금 약해요. 그래서 엄마들의 이제 요구 조건이 아이들이 청소년기 아이들 아니면 청년기 청소년들이 뛰어놀 수 있는 좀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는 그런 운동 시설이나 기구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주문이 있었습니다. 저 또한 거기에 공감하고 이번 지방선거가 끝나게 되면 어, 어머니들하고 충분히 얘기하고 우리 청소년들하고 어, 서로 많은 얘기를 나누면서 필요한 부분을 찾아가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할 수 있는, 있는 일을 또 찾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아, 또 이렇게 다니다 보면 낮에는 보통 어르신들이 많아요. 골목길에. 할아버지, 할머니 대부분 다 여-, 연로하신 분들인데 그분들이 그냥 건강하신데도 불구하고 벤치에 앉아 있거나 아니면 그냥 아주 편안하게 산책을 하시, 하시는 모습도 물론 보기 좋지만, 어, 대부분 그러세요. 아직 당신들은 젊다고. 젊은데 지금 일자리가 없는 거죠. 그나마 어떤 소위를 하고 계신 분들은 다행이라고 하세요. 그래서 저도, 저도 지금 이제 앞으로 나이를 들어가는 그런 이제 중장년층으로 들어가는, 들어가잖아요. 근데 저도 앞으로 오 년, 아니 십 년, 이십 년 후에 저의 일은 어떤 일이 있을까? 저분들은 지금 일자리가 없는데 저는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후에 어떤 일을 준비해야 될까 고민을 하게 됩니다. 노인 일자리를, 어, 좀 단순한 일뿐만 아니라 좀 전문적이고 또 그분들의 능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일자리 개발이 필요하다고 생각되고, 그 부분도 역시 우리, 어, 정책화해서 현실로, 현실에서 반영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청소년, 노인, 여성. 여성 쪽은 어떨까요? 지금 경력 단절의 문제로 출산도 안 하, 안 한답니다. 안 하, 안 하는 게 현실인데요.
제가 어렸을 때 제가 삼십 대 아이를 출산하고 키우고 그 다음에 일을 뭔가를 시작할 때는 참 막막했어요. 근데 저는 다행히 뭔가를 계속 아이들이 어렸을 때도 준비를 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까지 왔다고 저는 봅니다. 근데 그거를 현실에, 어, 안주하거나 아니면 비관하지 않고 항상 준비를 하게 되면 언젠가는 저는 기회가 온다고 봅니다. 지금 제가, 어, 제 나이에 나름, 음, 어, 이런, 어, 컴퓨터나 뭐 웨어러블 기기를 좀 잘 사용하는 것도 아마 제가 오래전에 준비했던 그 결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뒷 배경을 보면 아주 멋지죠? 더불어민주당과 일나, 양정숙 더불어민주당의 나번인 일나, 더불어민주당 중삼동, 중이동, 중사동, 그 다음에 신중동, 저희 동 전체를 이 하나 블럭 블럭에다 넣습니다. 저쪽에 있는 지금 일주일 동안 만났던 우리 시민분들의 사진이 앞으로 여기에 한 장 한 장 채워질 겁니다. 이 전체 개수가 다 채워지는 날 아마 선거는 끝날 겁니다. 선거는 끝나고 마지막에 승리라는 문구가 저를 기다릴 거라고 봅니다. 음, 한 장 한 장 바뀔 때마다 제가 시민들의 염원을 담아서 바꾸겠습니다. 오늘 처음이라 제가 많이 어색하고 <laughs> 좀 불편합니다. 좀 예쁘게 봐주시고요. 어, 아까 처음 시작 때보다 지금은 많이 차분해졌습니다. 제가 만났던 분들에 대해 얘기를 좀 나누고 앞으로 할 일에 대해서 제가 다짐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또 그런 시간이 될 겁니다. 이 기록을 통해서 제가 잊지 않고 다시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